미국 가수 마돈나가 통산 14번째 새 앨범 마담 X를 발표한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몇 주 동안 마담 X라는 제목의 수수께끼 프로젝트의 시동을 예고했던 마돈나는 SNS에서 신곡을 마친 동영상을 공개하며 새 앨범을 마담 X라고 부르기로 결정했어라는 내레이션과 함께 다양한 의상을 입고 신작 콘셉트를 밝혔습니다. 비밀 첩보원으로 세계를 여행하고 신분을 바꾸고 자유를 위해 싸우며 어두운 곳에 빛을 가져다주는 존재 마담 X는 교수, 국가총리, 가정부, 그리고 교사, 수녀, 카바레의 싱어, 성인이자 매춘부라고 마담 X의 정체를 밝혀 다양한 얼굴을 가진 캐릭터 설정이 될 것임을 내비쳤습니다. 지난 2015년 발매한 레벨 및 하트 이후 처음인데요. 스튜디오 앨범이지만 현 시점에서 출시 일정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마돈나는 5월 18일 이스라엘에서 열리는 국가대항 가요제 유로비전 2019 결승전에 게스트로 출연하기로 되어 있어 거기에 신곡을 선보일 가능성도 있을 것 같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